예, 안녕하십니까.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전 백일, 백 강과 백일 강에 이어서 백이 강째인데요. 전 백 강, 백일 강에선 이제 그 실제 거래 발생을 해서 그 거래 T 계정을 통해서 그 합계, 총계정원장이 이기가 되고 또 그 거래의 팔요소가 바로 이제 재무상태, 합계장액산표 반영이 돼가지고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에 어떻게 이기가 되는지를 한번 그걸 봤는데요. 그것이 이제 실제 요새는 모든 게 컴퓨터라이즈 돼 있으니까, 어, 이 일단 입력만 시키면 분계장부터 총계정원장, 합계장액산표 이런 그 과정까지가 전부 다 컴퓨터 소프트 내에서 회계 프로그램에서 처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알 필요도 없고 관찰하기도 어렵습니다. 물론 계정별로 이렇게 쭉쭉쭉 보면 잘못되는 걸 관찰할 수가 있는데 관찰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처음 입력할 때부터 오류를 수정해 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별 문제가 없죠. 자, 그래서 최종적인 재무상태표하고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이걸 보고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의 느낌과 실제 현실과 좀 다른 게 있으면 그거를 잘 보고 다시 수정 분계를 끊어가지고 입력만 시키면 다시 이제 새로운 재무제표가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재무상태표죠. 이 재무상태표는 항상 어떤 기업이나 영, 비영리, 영리 조직의 특정 시점을 단층 촬영했을 때 갖고 있는 재산과 부, 의무의 부채 내지는 자본금의 현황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대부분 일 년에 한 번씩 십이월 말 법인이 구십팔 퍼센트니까 결산을 하지만, 아, 중간에 육 개월 내지 삼 개월, 십일 개월, 뭐 십 개월 이렇게 잘라가지고 가결산을 하더라도 다 이렇게 재무상태가 보이게 돼 있습니다. 이 보이는 재무상태표의 각 계정 과목을 여러분이 좀 알 필요가 있어서 이번 시간은 그 각 재무상태표에 있는 자산부채 계정 과목을 충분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이제 재무상태 발견 자산부채에 대해서 계정 과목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항목은 도대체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그런 얘기죠. 이제 먼저 설명드리면 이제 자산이라는 것은 미래 용역 잠재력의 어떤 재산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어, 보통 배열은 가장 현금화가 사용 가능한 순, 즉 유동성 배열법에 의해서 맨 위에 유동성이 높은 거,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해서 배열하고 제일 밑에가 유동성이 제일 낮은 것, 이렇게 이제 배열을 하는 것이 이제 원칙이에요. 반면 이쪽 부채는 이 유동화된 이 현금으로 빨리 갚아야 할 순서대로, 그러니까 외부 지급의 임박순, 의무순으로 빨리 하는 거 배열로 이렇게 뭐 해오게 돼 있죠. 물론 이제 그 각 배열한 거에 아래에서는 약간씩 위에 아래가 있지만 뭐 순서에 따라서 대부분 이렇게 배열, 지급해야 할 의무 순으로 되는 것이고, 이쪽은 이, 이 미래 현금화 가능한 순서인데 이렇게 올라가는 순서가 이제 그 가치의 창출, 창출, 흐름이라고 볼 수 있죠. 회사의 미래 무형자산의 미래 수익가치 같은 것이 반영되어 있지 않지만 이것이 무형자산으로 애플, 애플 같은 경우 천이백 조에 뭐 지금은 떨어져서 팔백 조지만 장부상 가치는 삼백 조에라에 삼백 조인데 실제 시가총액은 팔백 조니까 이 오백 조의 무형자산의 미래가치 반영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요새 회계처리 연구는 이걸 어떻게 반영할 것인가 뭐 이런 것에 대한 논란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재무상태표를 보면 유동자산 중에서 당좌자산 제일 위에 놓는데 현금, 제일 먼저 현금, 현금은 그야말로 오만 원권, 만 원권, 천 원권 뭐 이런 것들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 현금은 이제 많이 가지고 있으면 어려우니까 소액 자금 전도 제도를 해요. 그래서 어떤 회사가 이렇게 있으면 미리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딱 찾아놓고 쭉 매일매일 뭐 만 원, 이만 원 쓰다가 약 십만 원 정도 가면 다시 한꺼번에 은행에서 또 찾아요. 그래서 이제 오십만 원 채워놓고 다시 쭉 쓰다가 다시 오십만 원 채워놓고 쑥 이렇게 소액 자금 전도하면 이제 잃어버려도 오십만 원 내지 백만 원, 이제 십만 원 정도 선에서 이제 찾고, 물론 이제 좀 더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온라인에서 찾아오고 이렇게 해서 petty cash를 쓴다. 그래서 이걸 우리는 소액자금 전도제도 해서 이제 petty cash 시스템 이렇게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현금성 자산에 가까운 게 이제 예금, 금융, 단기예금 같은 것이고, 정기예금, 정기적금유가증권 뭐 이런 것들, 그다음 매출채권이나는 이제 이제 받으름하고 외상매출 두 가지를 보통 매출채권이라고 한꺼번에 말을 하는데, 이것은 이제 못 받을 가능성이 있는 것들이죠. 은행에 있는 이런 것들은 뭐 거의 국가가 파산되기 전에는 다 보장이 되는 거니까 문제 없는데, 이것은 마이너스 대손 충당금을 설정해서 못 받을 만큼을 까는 거예요. 마이너스로 까서 하고, 단기대여금, 미수금, 공사수익 이런 거에서도 마이너스 대손 충당금 설정할 수가 있고, 선급금, 선급비용, 선납세금, 부가세, 대여금, 외국부가세죠. 이연법인 자산 가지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는 유동자산 중에서 당장 현금화 빨리 해서 쓸 수 있는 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 유동자산 중에서 재고자산, 이건 팔아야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통 도소매업의 경우는 상품이라고 그러고, 제조 광공업은 제품이라고 그러는데 둘 다 똑같아요. 단지 상품은 이제 자기가 만드는 게 아니고 사서 그냥 포장만 해서 판다든가 이런 걸 상품이라고 그러고, 제품은 자기가 제조한 제품인데 역시 팔 수 있는 상태죠. 그거보다 아직 덜 된 상태를 반제품, 반, 반 정도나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된 거. 이건 이제 남한테 완제품으로 또 팔아서 여기서 이제 해서 팔 수도 있는 것이죠. 재공품은 우리 공정, 기계 내에 돌아오고 있는 것들, 원재료, 저장품, 부재료, 미착품, 미사미한 이런 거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혹시 여기서 혹시 안 팔릴 수도 있는 것이니까 재고자산에 대해서 평가 손실을 잡을 수 있어요. 마이너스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유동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고, 유동성. 이건 이제 아, 육 개월 내에, 일 년 내에, 다 일 년 내에 현금화할 수 있는 것들. 그래서 이쪽에 부채를 지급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 이제 유동자산이 아닌 것은 이제 비유동이라고 그래요. 비유동. 일 년 이상. 일 년이 이상 돼야 현금화 되는 것을 이제 비유동자산이라고 하는데, 이 중에 대표적인 것이 투자, 바로 여기 이런 이 유동자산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기간이 일 년 이상 되는 장기성 금융상품, 장기 일 년 이상 유가증권 중에서 매도가 등 만기부 지분보증 같이 계속적으로 보유하는데 일 년 지나서 언제든지 팔 수 있는 마음만 먹으면 팔 수 있는 것들, 장기 대여금, 장기 매출채권, 이제 부동산, 토지나 건물 중에서도 생산용은 이쪽에 들어가는데 생산용이 아닌 투자 목적은 투자 부동산이라고 따로 분류합니다. 이렇게 임차보증금, 퇴직보험 예금, 장기미수금, 장기미수익, 이연법인세 차 이런 것들이 바로 비유동자산 중에 투자자산이라고 그러고, 또 비유동자산 중에서 이제 유형자산은 이제 생산설비죠. 생산설비인데 생산설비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일단 바닥에 토지, 토지가 있어서 그 후에 건물, 건물 속에 구축물, 또 기계장치, 공구와 기구 비품, 차량, 운반구, 선박, 건설 중인 자산, 기타 유종산 이런 것들은 이제 바로 생산을 하는 이제 그런 수단들이고 수익 부가가치를 창출한 순서의 흐름에 있는 것들이죠. 물론 이제 이 중에서 구축, 기계장치, 구축물, 건물 이런 것들은 이제 가치가 슬슬 연 단위로, 오 년 단위로, 십 년 단위로 같이 감소하는 거니까 마이너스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감가상각을 통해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마이너스 시킨다 그런 얘기고, 건설자산, 기타 유형자산, 그 다음 이제 유형자산 평가금의 제거 금액과 이런 것들을 해서 마이너스를 할 수도 있고 플러스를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 이제 아, 비유동자산, 이제 마지막으로 무형자산. 무형자산은 이제 유형자산 같이 아, 어느 정도의 가치와 실물이 있는 게 아니라 무형자산이기 때문에 어, 이게 정말 가치가 있거나 아니면 가치가 전혀 없거나 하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무형자산은 영업권, 개발비, 산업재산권, 연구개발비, 요새 이제 특히 제약회사, 바이오회사에서 경상적 연구비용을 썼는데도 이거를 이제 자산, 미래 바이오 제약이 크게 하면 터진다! 이래서 이제 잡는 것도 이런 것이고, 어, 그런 것이죠. 산업재산권, 특허권, 실용신안권, 저작권, 상표권, 각종 라이선스 등이 던다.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감가상각이 있으면 이것은 직접 감액을 한다. 충당금을 잡는 게 아니라 직접 감액을 해서 잡는 것이다. 그 다음에 장부에 반영되지 않는 미반영 무형자산이 클 수가 있다. 초과이익, 미래수익가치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 바로 주가에 크게 반영되는 금액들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제 자산에 대응돼서 있는 것들이 이제 부채의 개념하고 자본의 개념인데, 이제 이렇게 유동자산의 경우 유동부채에 대해서 대응되는데, 보통 유동자산에 대해서 유동부채가 조금 금액이 작은 게 좋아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것이 한꺼번에 땡기면 여기 있는 돈을 빨리 팔아서 갚을 때도 약간 조금 남아야지 숨을 쓸 수 있지, 이게 딱 맞으면 까딱까딱하죠. 그래서 항상 유동자산, 유동부채보다 유동자산이 더 많아야 돼요. 백 퍼센트 넘어야 됩니다. 유동비율이. 자, 유동부채는 매입채무, 지급보험과 예상매입금 대표적인 거, 단기차입금, 외화 내화, 미지급금, 미지급비용, 선수금, 공사업, 예수금, 미리 받은 돈, 세금이나 일시보상금 같은 거, 미지급 법인세, 미지급 배당금, 매출 부가세도 여기 들어가죠. 유동성 장기부채, 이연법인세 부채, 충당부채 중에서 하자보수 충당금, 공사, 이게 나중에 다 돈 내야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제 부채를 잡아놓는 거예요. 충당이라는 부채, 충당금. 또 우리가 자동차 같은 거 리콜 되지 않습니까? 리콜 충당금 같은 것도 잡아놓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유동부채고. 유동부채가 아닌, 즉 이건 일 년 내 갚아야 되는, 일 년 내 에, 갚아야 되는 것들인데 일 년 후 갚아야 되는 걸 비유동부채라고 해요. 비유동부채. 그래서 비유동부채는 장기차입금, 일 년 이상 국내 외화, 국내 돈이고 외화 돈도 있고, 회사채, 회사채는 이제 할인 발행할 수 있으니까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을 할 수도 있고, 장기성 충당금, 하자보증, 손실보상, 퇴직급여, 퇴직연금 충당금이 있고, 장기성 매입채무, 미지급금, 임대보증, 이연법인세 배당 이런 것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태까지가 요까지가 이제 부채 계정이다. 이게 부채, 남한테 갚아야 할 돈. 그러나 이제 일 년 내에 갚아야 할 돈이 유동자산 맞으면 되고, 일 년 이상 갚아야 할 돈 요거하고 자본금까지 합해서는 이제 이쪽에 있는 고정자산의 적합도를 떼주면 돼요. 그래서 이 저 장기에, 장기에 조달한 돈으로 이 고정자산하고 비유동자산을 잘 때려 넣을 수 있으면 이것이 바로 장기 적합도가 일보다 낮으면 적합도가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와 같고, 그 다음 이제 비유동부채가 다 지나가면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맨 밑에 자본금부터 써 있죠. 이게 보통 이제 제일 일찍 줄 게 이거지만 이제 그래도 이 수, 이쪽 자본금 계정에서는 이 principal 자본금이 일, 일, 그래서 보통주 자본금, 우선주 자본금, 상환 이런 게 있고, 자본금 발행할 때 프리미엄으로, 그러니까 열, 그러니까 자본금의 액면가 오천 원이라 할지라도 오만 원을 발행하면 그 구천오백 원, 구만 오천 원의 차이는 이제, 아, 사, 그, 그 아홉 배의 차이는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할 수 있고, 또 합병할 때 합병 차익, 감자할 때 감자, 차익, 채권과 적립금 같은 게 여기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런 자본에 대해서 프로그램에서 조정하는 게 있는데, 이것이 이제 여러 가지 손익계산서 합하다 보면 그런 항목들이 생겨요. 장기 항목에 대한 차금, 자기 주식을 산 것들, 자기가 발행한 주식을 다 사면 자본금에 대한 마이너스 개념으로 치고 있는 것이죠. 배당원설이자 이런 것들이 있고, 기타 포괄 손익계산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손익계산서 할 때 장기성 항목에 대한 평가손익과 해외사업 환산손익, 저평가 손익 같은 건 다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는 것이죠. 그 다음 이제 이익잉여금에는 이제 이익준비금이 있고 상법상 적립하는 것이죠. 그래서 배당금액의 재원의 오 퍼센트를 무조건 적립해야 되는 것이 이제 이익준비금이고, 기업 판매 적립금은 세법에 의해서 아, 감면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은 감면대에서 해준 금액을 외부로 배당하면 안 된다 해서 기업 판매 적립금을 잡아놓긴 하는데, 그것은 옛날 얘기고 요새 이제 없어졌습니다. 지금은 없어졌고, 그래도 아직 옛날 게 있으니까 그렇고, 그다음 각종 준비금, 특별장학준비금, 기술개발준비금, 해외사업 환산준비금, 에스오씨 투자준비금, 임의적립금 이런 것들이 있고, 그다음 이제 이렇게 수정 후 나와서 이월 잉여금이 작년부터 넘어오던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후 당기순이익이 있는 것이죠. 이 세후 당기순이익은 요번에 당기손익에 당기 손익계산서 이거와 금액이 똑같아야 나와야 되는 것이죠. 세후 당기순이익. 이렇게 해서 우리가 총 자산이 왼쪽, 부채가 오른쪽, 이쪽에 있는 것들은 오른손에 강한 힘으로 땡겨야 되는 돈들이죠. 이런 것들 땡기고 계약서 쓰고 자본금도 땡기는 돈, 땡긴 돈을 곱게 보수적으로 세심하게 잘 관리해야 할 것들이 여기 있는 자산, 당좌 재고자산 이런 것들이지. 이런 재고자산, 투자 유형자산도 살살살살 잘 관리해야 되지. 여러분들이 막 관리하면 무너지거나 뭐 떼묻고 또, 또 흠집이 가니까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쪽에 있는 건 왼손으로 있는 개념들은 주로 여러분들이 왼손으로 아주 섬세하게 관리할 것, 오른손에 있는 계정 유동부채하고 유동부채하고 자본금은 힘있게 땡기고 상대방한테 당당하게 해서 금액을 명시해 놔야 할 것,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이 쭉 배열돼서 재무상태표가 매번 특정 시간에 단층 촬영하면 나오는 그런 개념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대부분 이제 각 결산 기간인 십이월 말이나 이럴 때 만들어내지만, 중간에도 우리가 가결산할 수가 있고, 가결산할 때마다 정확한 숫자는 약간씩 왔다 갔다 하지만 대체로 이런 숫자의 금액이 이렇게 왼쪽 오른쪽의 비율이 이루어지고, 요 유동자산과 유동부채가 거의 비슷한 금액, 고정성 금액과 고정자산이 거의 비슷한 금액, 이렇게 되면 이 회사의 그 재무 상태표가 상당히 합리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어, 특별히 이제 이런데 뭐 가끔가다 너무 이런 제품이 많다든가 원재료가 너무 많다든가 또 매출채권이 너무 많다든가 이러면 이제 뭔가 분식이 있을 수가 있어요. 가끔가다 이제 회계를 너무 과잉하게 이런 데에다 놓든가 지분법 평가 중에서 너무 큰 자산을 놓는다든가, 아, 토지나 건물 중에서 과잉하게 했으면 이런 데에다 분식을 얹어 놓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비율들이 전체 재산 중에서 비교적 합리적인 비율로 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은 관찰하면은 분식 여부까지도 충분히 알 수가 있고, 또 자신의 재무제표를 할지라도 다시 한번 야 이상하다 그러면 그 금액을 명세를 파악해 가지고 보면은 거기서 아, 이 숫자가 잘못된 게 오타가 들어갔거나 오류가 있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재무분석을 통해서 유동분석 분석이나 여러 가지 분석을 통해 가지고 자신의 재무제표나 다른 기업의 재무제표가 어디가 잘못되어 있는지, 어디가 문제 있는지, 아니면 어디가 특색이 있는지를 분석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